네 칸이 다야, 다니. 다니. 다나. 네 칸까지밖에 못 올라와. 홍시야, 다니 힘을 실어도. 음, 다 올라와. 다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다니 올라오는 거 보자. 야, 다섯 칸 올라왔어. 옆으로 가서 올라오고, 그렇지. 옆으로 가야지. 이야, 다 올라왔어, 다 올라왔어. 야, 다니 다 올라왔다. 다니 다 올라왔네. 다니 세 칸 남았어, 세 칸. 오자, 오짜짜, 어짜, 두 칸 남았다. 다나 두 칸 남았다. 다나, 다니 두 칸 남았다. 그래, 벽으로 가서. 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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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짜. 자, 다나, 다니. 자, 한 칸 남았어. 야, 흥한테 다 왔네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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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아유, 잘했어. 거기까지만 해. 한 칸. 알았어, 알았어. 자, 한 칸 더, 한 칸 더. 으짜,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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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다니 올라오는 거 봐, 홍시야. 아이고. 자, 벽으로 가서. 그렇지. 아이고, 그렇지. 으짜, 으, 아유, 올라왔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올라왔어. 어이구, 어이구, 다니 훌륭해.